안녕하세요. 초중고 자녀교육과 고3 엄마 입시 경험담을 나누고 있는 하쌤엄마TV의 하쌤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중학교 부모님들이 궁금해하시는 자유학년제 기간에 영어, 수학, 선행학습 달릴까 말까에 대한 고민에 대한 저의 답을 가지고 왔어요. 내용이 좀 길으니 1부와 2부로 나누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1부는 전반적인 자유학년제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고, 2부는 자유학년제를 저희 두 아이가 어떻게 보냈고 선행학습을 얼마나 달렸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지금 중1들은 코로나 상황 때문에 일주일 단위로 학교에 왔다 갔다 하지요. 작년 6학년 때는 코로나 상황 때문에 원격 수업으로 기초 학력도 많이 떨어져 있을 가능성도 크고요. 그리고 아마 주변에서는 시험 없는 자유학년제 기간에 아이들 선행을 쭉쭉 달려줘야 중2 시험에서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 있다는 말들도 들릴 거예요. 그런데 우리 아이 현실은 어떤가요? 아이는 사춘기가 시작되었는지 부모와 말도 잘 안 섞으려 하고 하루 종일 게임과 유튜브만 보는 아이를 보느라 애가 타시지는 않으신가요? 이런 분들에게 참고가 될까 하여 저희 두 아이를 키운 제 경험담을 말씀드려 볼게요. 먼저 자유학년제가 무엇인지는 알고 계시나요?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좀 간단하게 설명드려 볼까 해요. 자유학년제 이전에 자유학기제가 먼저 있었는데요. 자유학기제는 아일랜드의 전환학년제와 비슷한 것으로 아일랜드 교육부 장관이 시험의 압박에서 학생을 해방시키고 폭넓은 학습 경험을 유도하겠다며 도입한 제도예요. 전환학년제 동안 지필고사를 생략하거나 학교 자율적으로 기업과 지역사회의 도움을 받아 진로체험 활동을 짜는 방식이에요. 이 프로그램의 핵심은 진로 탐색에 있어요. 우리나라는 2013년에 42개 연구학교를 시작으로 2016년부터는 전국의 모든 학교에서 전면 시행하게 되었는데요. 이것이 좀 더 확대되어 1학기가 아니라 1년을 통째로 2018년부터는 많은 학교가 자유학년제를 실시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은 고등학교에 가면 지금 초등학교 6학년부터 적용될 고교 학점제와도 쭉 이어지고요. 고교 학점제는 나중에 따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유학년제 활동은 오전에는 국어, 영어, 수학 등의 주지 교과를 수업을 하고 오후에는 주제 선택 활동, 동아리 활동, 진로 탐색 활동, 예술 체육 활동 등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또한 프로젝트 수업, 거꾸로 교실, 토론, 토의, 실습 등 학생 활동을 중심으로 수업이 진행되며 정답 찾기 위주의 일제식 총괄 지필평가 대신에 학생들의 학습 과정을 관찰하여 평가하는 과정 중심의 평가가 이루어져요. 그리고 이 같은 학생들의 활동 내용에 대한 평가 결과는 학교생활 기록부에서 서술형으로 기록이 되고요. 아이들 성취 정도와 등수가 안 나온다는 말이에요. 학생부에 아이들 절대평가 성취 A, B, C, D, E는 지필평가가 있는 중학교 2학년부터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지필평가가 없다 보니 아이들 입장에서는 시험에 대한 압박이 없다 보니 마음이 편하고 느슨해질 수가 있어요. 중학교 선생님들도 시험 문제 내는 대신에 아이들 오후 프로그램 짜시는데 더 많은 시간을 쓰실 거고요. 저희 첫째 아이는 2015년 중학교 1학년 1학년 1학기에 자유학기제를 경험하였고, 저희 둘째 아이는 2018년 중학교 1학년 1년 동안에 자유학년제를 경험했어요. 지금은 대부분의 중학교에서 자유학년제를 실시하니 지금부터는 자유학년제라고 말씀드릴게요. 두 아이는 중학교 1학년에 들어가서 시험이 없다 보니 좀 여유 있게 학교 생활을 한 것 같아요. 학교에서 선생님들마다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아이들이 선택하게 하시는데 인기가 좋은 강좌는 금방 마감이 되기도 했어요. 그리고 선생님들께서 아이들을 데리고 문화, 예술, 체험 활동도 바깥으로 많이 나갔어요. 연극도 보고 난타 공연도 보고 대학교 탐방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코로나 시국이라 현재 중학생들이 이런 경험을 제대로 하지 못할 가능성이 커서 좀 안타깝네요.
자유학년제 프로그램의 핵심은 진로 탐색에 있어요. 아이들이 자신의 재능을 찾고 그 재능에 어울리는 진로를 찾을 수 있기를 바라는 거예요. 만약 초등학교에서 아이가 자신의 진로를 찾은 아이가 있다면 그 아이는 굉장한 행운아예요. 꿈이 있는 아이는 그 진로를 등대 삼아 그 진로에 어울리는 학습을 찾아서 자기 주도적으로 스스로 알아서 학습해 나가요. 그러나 초등학교에서 자신의 확실한 진로를 찾은 아이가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오늘은 제가 자유학년제 이해를 돕기 위한 전반적인 설명이었고, 다음에 이어지는 영상은 저희 두 아이가 자유학년제를 어떻게 보냈고 그 기간에 영어 수학 선행학습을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경험담을 들려드리려고 해요. 오늘 제 영상이 우리 시청자분들 자녀 교육하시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을까 잘 모르겠어요. 만약에 자녀 교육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음에 이어지는 2부 영상도 함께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